바로 출발. 집중 집중. 와, 오른발 딱 줬어 바로 출발이지. 맞지? 오른발 줬어 바로 출발이지.
화이팅!
여유 있게.
너 온다, 현아, 너무 온다. 니가 살리고.
저 뭐야, 카로?
살렸다, 살렸다. 오케이.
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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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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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내려, 내려. 수비, 수비, 수비 신경 써야 돼, 이제.
쏘, 쏘, 쏘.
안
나온다, 안 나온다.
오.
정우야, 미안.
와!
얘들아 소통 많이 해.
오늘은 소통 거부.
체인지, 체인지.
현호 고개 들어.
와!
거기만.
가야 돼. 패스, 패스. 가자, 가자, 가자.
반대, 성훈.
저 가면 안 될 것 같아.
정우야, 반대.
와이! 오, 형, good.
온다.
끝까지, 끝까지. 컷. 슈팅, 슈팅, 슈팅. 파울 슈팅.
그렇지. 가버려, 가버려. 없다 이제 없다.
고개 들어.
칭찬과 격려. 칭찬과 격려. 좋아, 좋아.
그래서 우리 내려와. 안 들어오는데. 아니 경석이 아까 올라가 있어. 현호에게 채찍을 주지 마. 오. 집중.
괜찮아. 오케이, 이거 살려야 돼. 살려야 돼. 살려야 돼. 살려야 돼. 다 올라가면 안 돼.
수비!
다 올라가면 안 돼. 침착과 격려. 더 벌려야 돼. 더 넓게. 오케이.
아 nice nice nice.
Good, good, good. 좋아, 좋아, 좋아. 한 발 딱! 한 발 딱! 와, 좋았다. 와, 힘 없어, 힘 없다. 힘 없어, 뒤로 빼게.
마무리!
됐다, 발 커버!
김현수 가운데.
대구 2연패하는 이유가 있다, 이거.
안 나온다. 동야 반대로 와.
4위에요. 근데 2등이라서.
동야.
이거 지금.
아니야 동야.
오, 야. 아, 네.
하 동야.
밑에, 밑에, 밑에. 앞으로, 앞으로. 커버. 에이.
쭉, 쭉. 괜찮아, 수비자, 수비자, 이 수비라. 오, 나이스 컨트롤.
가라 빨리 임마.
온다 뒤에 온다.
바로 바로.
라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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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볼.
내 안돼 내 안돼 내 안돼.
아니 나 아니 나.
다시 가야 돼.
어, 성지 가자.
아, 성지. 어이.
괜찮아, 성지.
아, 성지 좋아. Go go go. 아, 좋아 좋아. 수비 수비 같이 같이 같이.
괜찮아 괜찮아 백. 천천히 천천히 하자. 너무 급해 너무 급해.
쭉 올려 쭉 올려 쭉 올려.
동이야 나 줄게. 자, 기대라. 괜찮아 한 개.
가도 돼 가도 돼.
쭉 올려 맞아 가지고 안에 거 볼게.
안쪽만 안쪽. 안쪽.
됐다 됐다.
자리만 자리만 자리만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좋아 연기 좋아 연기 좋아.
하고 있어 하고 있어.
같이 같이.
오케이 good good 괜찮아.
이제 몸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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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으로.
동이야 경석 난 9개. 경석.
조차 오른발.
안돼 안돼 아이돌이야. 아이돌 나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경석 good.
괜찮아 괜찮아.
자리 자리 자리.
사람이 먼저.
오케이 가자.
됐다 이거. 오케이.
와 성지 good.
성지군.
괜찮아 한 개.
높네 높네 높네. 9분. 낮추자 낮춰야 될 것 같아. 9분.
종찬 한 개. 종찬 하나.
성진아 내리자 내리자.
내려 내려. 하프만 하프. 그만 그만. 그만 그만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 자리 자리. 자리 자리. 애매하다 애매하다. 오케이.
와 성진.
아, 손 좋아.
와 성진이.
됐다 이거. 오케이 오케이. 아이씨, 왜 하필 재한이가 진짜 안 와.
괜찮아. 박지환 집중.
수비 놓치지 말자.
괜찮아 괜찮아. 파퍼 파퍼.
상대 공 어떻게든 들어온다.
천천히 천천히.
오우.
오케이.
Good 패스야. 어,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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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Good. 괜찮아. 많이 뛰자 많이 뛰자.
됐다.
아! 괜찮아 괜찮아. So good so good. 성재. 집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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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
괜찮아 괜찮아. 오케이. 아, 소 좋아. 가자 가자.
오케이.
킵 킵. 나온다. 수어 수어. 오케이 오케이. 좋아 좋아 좋아.
Good good good.
헤이. 오케이. 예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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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많이 뛰자 많이 뛰자 많이 뛰자. Good good good. 나가자 나가자. 우리 너무 몰렸어 지금. 자 패스 애매하다 애매하다. 패스 확실하게. Good good good. 잘 잡아 잘 잡아.
재한아.
연속.
천천히 올려, 천천히 올려. 따라와, 따라와.
한 명 와.
바로 바로.
뒤로 해가
됐다 이거.
그렇지. 뭐 오늘 안에 먹나? 아이폰이야? 애플이야? 추우면 자.
빨리 줘. 조금만 침착하자. 너무 급해.
동현, 동현.
그냥 내가 뛰어야 돼.
그러니까 니. 가스 없는 거 아니야?
형 1대1 해야 돼요.
가림막 없나?
제 다리. 화력 자체가 좀 괜찮아. 간다. 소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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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소신이라는 줄 알았어? 소신. 서울이야? FC 서울이야? 아, 다 됐어, 다 됐어. 40초 남았어. 어디까지 가서 밟는데? Let's get! 또! 간다! 아. 언제 밟노? 동현 언제 밟을 거야?
쉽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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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게. 천천히 반대 가, 반대 가.
쉬었다 할게요.